아, 우리의 삶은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거구나. 그리고 하나님은
십자가를 바라보고 말씀을 바라보면 반드시 여러분의 실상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이태근 목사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이진우 목사님, 이응경 사모님 나오셨습니다. 오늘은 이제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갑니까? 바라보는 법칙에서 말씀하실 텐데 말씀 좀 읽어주시겠습니까?
예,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절의 말씀입니다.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일 거예요. 믿음장이잖아요. 히브리서 11장은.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.
오늘 이제 바라는 건데 맹모 삼천지교 아시죠?
지교, 네네.
예, 말씀 한번 하세요.
맹모 삼천지교 세 번을 옮겼다.
예.
맹자의 어머니가 세 번을 옮기셔 처음에는 이제 뭐 공동묘지에 살다가 매일 보는 것이 그냥 곡하는 거. 그러니까 아들이 매일 따라서 하고 안 되겠다 싶어서 또 옮겼어요.
예, 예,
어디로 옮겼냐? 시장 근처에 옮겼어요.
예,
시장에서 매일 장사하는 거를 따라합니다.
예,
안 되겠다 싶어서 학교 근처로 갔습니다. 서당 근처로. 그랬더니 매일 서당 그 글 읽는 것을 따라 하더란 얘기예요.
예,
그렇듯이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, 그것이 마음판에 새겨지는 것 같습니다.
예,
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보든지 그대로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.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.
예,
그러니까 무엇을 바라보느냐? 우리가 바라보는, 만약에 흙을 바라보면 흙으로 갈 수밖에 없고 백을 바라보면 백으로 갈 수밖에 없죠. 실제로 우리 환경도 이렇게 밝게 밝은 곳에서 있으면 밝은 생각이 들잖아요. 근데 어두운 곳에 있으면 또 어두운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하나님 만나고서 제일 먼저 했던 게 온 집안의 불을 다 켰습니다.
예,
밝게. 그냥 그러고 싶었던 거예요.
예.
그랬더니 마음이 평안해지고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.
저는 그 신학교 졸업하고 우리 이제 동창이나 선배 목사님들이 이제 70년대 초에 이제 그 당시에는 외국 나가기가 힘들었어요. 그 여권도 힘들었고 그때 그 당시에는 외국 나가려면 소양교육이랑 받았어요. <laughs> 외국 나갈 때 어떻게 하라고 이제.
네.
그런데 선교사를 이제 조용기 목사님이 우리 동창 목사님 김남수 목사님 뉴욕 순복음교회 하신 목사님인데 제일 큰 교회죠. 근데 그분이 베트남 선교사를 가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베트남 가니까 우리가 공항 옛날 김포공항에서 그런 그 이제 가면 옥탑 같은 데서 사람 전송해 주는 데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늘 가서 이제 비행기 보고 공항 가서 사람들 나가는 거 보니까, 그 다음에 또 뭐 외국, 미국 가는 사람도 있고, 그러니까 바라다 보니까 하루는 내 마음속에 주님이 너도 가라.
아하.
그래가지고 제 나이에는 참 제가 빨리 미국에 갔어요.
음.
78년도에 한번 이제 방문차 미국 갔어요. 그 다음에 79년도 갔는데, 그 당시에는 대한항공이 1등석이 없을 때예요.
네. 음.
그 내가 맨 앞에 앉았어요. 지금은 이렇게 이제 1등석이죠. 옛날에는 그런 석이 없을 때 대한항공 처음으로 이제 하와이 거쳐서 갈 때예요.
네.
그런데 제가 그때 뭘 느꼈냐면, 아, 바라보는 대로 되는구나.
음.
늘 공항 가서 비행기 타는 거 바라보고 여권 바라보고 선교 가는 거 바라보니까 결국 이제 가게 되는 거예요.
네. 네.
그러니까 사람이 바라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나눴을 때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봤잖아요.
네.
롯은.
네.
근데 아브라함은 헤브론 땅을 바라봤거든요.
네.
달라졌는데 우리의 눈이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. 뭘 바라보느냐.
네.
예? 그럼 뭘 바라보시느냐가 중요하죠. 그죠? 사모님 뭘 좀 주로 바라보세요?
아, 글쎄요. 예수님 만나고는 아무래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생각, 그게 더 제일 좋은 것 같고, 그때 가장 마음이 평안하고, 예수님 바라볼 때 가장 마음이 평안한데, 이제 이게 뭐 세상을 바라본다거나, 이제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걸 바라보면 마음이 평안함이 없어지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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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안함이 없죠. 예.
예. 그래서 그 예전에 어렸을 때 그 동화 중에 목사님, 큰 바위 얼굴이라는 동화 있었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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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 있죠.
그래서 그 사람, 네네네.
예.
그래서 사람들이 그거를 누구와 닮았을까, 누구와 닮았을까 계속 찾아다니다가 결국에는 찾은 사람이 지금 어렴풋이 기억나지만은 그것을 가장 많이 바라본 사람이 내 모습이었다라는 그 동화가, 그것이 동화였지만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동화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예. 자기들 거예요. 예.
목사님. 네네.
청계전 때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나다니엘 호손일 거예요.
네네.
나다니엘 호손이 주홍 글씨 쓴 사람이 쓴 책인데
네.
음.
네.
큰 바위 얼굴인데 늘 바라보니까 그 사람이 된 거죠.
네.
네.
우리 목사님은 늘 바라보는 게 있죠.
아, 예. 늘 바라보는 거 저 사람 바라봅니다. 제가 그 생각이 들어요.
예.
부부가 닮아간다는 것은 서로 많이 사랑할수록 서로 닮아가지 않을까. 그리고 그 닮아간다는 것은 아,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과 같이 삶을 살면서 나 혼자 사는 게 아니라 내 아내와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사니까 그 사랑하는 사람을 닮아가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실제로 제가 부족한 게 많은 사람인데 저 사람은 많이 닮아가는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그래서 뭐 이렇게 어딜 가면 두 분이 많이 닮으셨네요. <laughs> 그래요. 그래서 깜짝깜짝 놀랍니다.
예.
그러니까 바라보는, 그래서 이제 그 옛날에 이제 제가 이제 러시아에 모스크바 가서 톨스토이 그 집에 가봤거든요. 그 이제 거기 자기가 작품 만들고 그도 있더라고 생가가.
네.
근데 이제 사람들이 대개 이제 그 집에다가 작가들은 톨스토이 사진 갖다 붙여놓고 또 이 피아노 하는 사람, 전공하는 사람들은 베토벤 사진 갖다 붙여놓고 뭐 그러잖아요, 그죠?
네. 네. 네.
근데 그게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걸 바라보면서 나도 훌륭한 피아니스트가 돼야지, 작곡가가 돼야지, 뭐 더 극작가가 돼야지, 뭐 셰익스피어처럼 돼야지.
네네. 네. 네.
그런데 이제 이런 그 바라보는 게 없는 사람은 조금 이제 인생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기죠. 그래서 젊은 사람들에게 이제 그 동양 교육하고 서양 교육이 좀 다르대요. 그래서 미국의 하버드 대학 교수가 서양이 왜 잘 되고 동양이 안 되느냐. 유럽은 사실 가보시면 알지만은 또 춥고 산이 많고 안개 끼고 사실은 더 살기 힘들어요.
네.
근데 동남아는 뭐 늘 푸르고 많잖아요.
네. 네.
근데 이제 그 차이가 교육학적으로 나타나는데 이 유럽 사람들은 바라봄의 법칙 사용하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훌륭한 위인을 바라보고 꿈을 갖게 하고 희망을 갖게 하고 전기 있게 해서 꿈을 가지라.
네. 네.
비전을 바라봐라.
네.
그러니까 이제 뭐 비행기도 만들고 뭐 다 만들었죠. 근데 이 동양 사람들은 이 동남아에서는 윤리를 가르친대요. 착하게 살아라.
음.
삼강오륜. 그 윤리 교육이 유지라는 거예요.
네. 네.
바라보는 게 없이.
네.
그러니까 성공하지 못한다.
네.
그래서 결국은 꿈을 심어주고 희망을 심어줘야 된다. 우리 젊은 사람들에게.
네. 네.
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믿으니까 이제 그 바라봄의 법칙을 얘기하는 거예요. 조용기 목사님이 예수님 바라보고 십자가 바라보고 또 자기가 앞으로 어떻게 성공할까?
네. 네. 네.
자기의 미래를 바라보려는 거예요. 그 참 중요한 얘기죠, 그죠?
그러고 보니까 제가 그 학창 시절부터 저 시골에서 파주에서
예. 예. 예.
그 시간만 되면은 서울 올라와서 영화를 봤어요.
예. 어이구, <laughs> 그게 우연한 거 아니죠?
<laughs> 그게 맞아요. 지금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하나님이 그 어떤 바라봄의 법칙을 이렇게 사용하셨나 보다.
예. 예. 예.
그러니까 이렇게 영화를 보고 뭐 그때 뭐 피카디리, 단성사, 뭐 대한극장, 뭐 아주 큰 극장들 가서 많이 영화를 봤던 기억이 나요.
예, 예, 예. 극장들, 예.
그러면 그때는 하나님도 몰랐는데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오늘 말씀을 하시는 거 우리가 믿음은 바라는 것들 실상이요라는 이 말씀, 무엇을 내가 바라보고 살았을까?
영화를 바라보고 살았구나. 그랬더니 영화 배우가 <laughs> 되게 해주시고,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, 그리고 영화배우 탤런트가 된 것도 제가 잘나서 된 게 아니라는 것도 깨우쳐 주시고, 그래서 그런 그 지난 과거들을 이렇게 돌이켜 보면, 아, 우리의 삶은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거구나. 그리고 하나님을 하루빨리 만나고 인격적으로 만나야 그 길이 제대로 된 길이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드네요.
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도 있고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도 있고 우리가 영적으로 바라보는 거 있잖아요. 그런 이제 우리 이제 사모님 같은 경우에는 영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늘 바라보신단 말이에요.
네.
육신의 눈은 세상에 보이지만은 그런 영적으로 바라보시니까 그 영적으로 바라보는 게 사모님 심성에 인격에 이제 미치는 거죠, 그죠?
네.
늘 바라보시니까.
잘 이제 막 넘어질 때, 쓰러질 때, 너무 이제 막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이제 그러면은 그냥 이제 예전에 제가 한 3년 정도 이렇게 그 간증 프로그램을 진행한 적이 있었어요, 목사님.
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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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때 많은 분들께서 나오셔서 많은 간증을 해주셨어요. 그랬을 때 간접으로 제가 그분들의 말씀을 듣고, 아, 그때는 이렇게 하셨구나.
예.
간접으로 제가 그 체험들을 다 해봤던 것 같아요.
예.
그때, 아, 이런 거였지. 그분들은 이렇게 하셨다는데, 아, 그런 걸 거야. 그럼 하나님 이제 그러면 말씀을 주시면 그걸로 이제 힘 주시고 그런 것들 이제 생활, 생활, 생활. 모든 생활, 또 밖에서의 생활, 또 우리 집안에서의 생활 이럴 때 그렇게 이제 기도하게 하시는데 너무 이제 많이 넘어지죠. 목사님 막 속상할 게 너무 많고.
예. 저는 뭐 이렇게 뭐 힘들고 어려우면은 예, 교회에서 이제 이렇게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. 그냥 뭐 침묵이죠. 무언의 대답을 하는 거죠. 아, 그럼 주님이 그러는 거야. 너 시험 들었냐? <laughs> 그럼 이제 제가 예, 시험 들었습니다. 너 내가 십자가 달린 거 알지? 나도 시험 들었을 때가 많아.
음,
근데 오늘은 너 때문에 시험 든다.
음,
네가 왜 그러냐? 용기를 내라.
음,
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요, 희한하게 그 위로가 오는 거예요. 그렇게 뭐 힘이 오고, 예.
네.
그리고 막 혼돈이하고 어지럽다가도 또 말씀을 바라보면은 정신이 말짱해지는 거예요.
그렇죠.
예?
네.
그죠? 근데 그전에는 이렇게 이제 뭐 백화점 가고 장터에 가고 뭐 놀러 가고 뭐 서커스단 가고 그런 거 되게 좋아했어요.
네.
내가 동네 서커스 오면요, 뒷구멍으로 들어간 거예요. 이제 돈 없으니까. <laughs> 옛날에 충주시에 살 때 그 개천가에 텐트를 쳐요.
네.
서커스단이 들어와요.
네.
어릴 때 큰 서커스단이 들어와서 텐트 크게 치고 이제 뭐 홍보하고 그러잖아요.
네. 네.
우린 돈이 없으니까 밑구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이제 얼마 잡혀가지고 또 그걸 지키는 사람 기도라고 그래.
네네. 네네. 그렇죠.
얻어맞고 쫓겨나는 되게 좋아.
<laughs>
영화도 보고 싶은데 아니 뭐 돈이 있어가지고. 그런데 내가 그 하나 알았어요. 우리 그 친구가 그 앞에서 아이스케이크점을 하는데 끝판에는 문을 열어요. 영화가 한 30분 마지막 회에 30분 전에는 문을 열어놔요.
음음.
환기하려고.
네.
그때 들어가서 보는 거지.
아하.
<laughs> 10시 반에.
어렸을 적에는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. 저도 <laughs> 저 근처에 그 극장이 있었어요.
<laughs> 그죠? 예.
거기에 그 극장을 그렇게 좋아했어요.
예.
개구멍이라 하잖아요.
화장실 같은 데가 들어가서.
제가 얼마 전에 그 파주에 가서 저희가 살던 곳을 보여주고 여기가 그 극장 있던 자리고 뭐 다 설명을 해줬어요.
예. 극장에서. 예.
네네. 근데 그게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왜 그렇게 영화를 좋아했을까? 그리고 영화도 좋아했고 그런데 관심이 많았고 그런 거를 바라본 거에 대해서 그대로 이렇게 이루어 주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
그러니까 하지만 태중에서 택한 것처럼 그 학생 어릴 때부터 그런 그 바라봄의 법칙을 통해서 보신 거예요. 그죠?
네네네.
그렇게 그래서 사람이 눈으로 보는 게 공짜가 아니다. 어? 지금 우리가 그 학교 교육도 물론 인권 자유가 있고 그렇지만은 어릴 때는 좀 그런 걸 좀 제재해주고 좋은 걸 보여주고 또 우리가 뭐 삼강오륜의 윤리를 떠나서 필요하지만은 더 나아가서 유럽 교육처럼 꿈을 키워주고 무엇을 바라보고 그래서 그 유럽 사람들은 부자들은 거의 자식들을 1년 2년이나 세계 투어를 시킨대요.
그렇죠.
다니면서 봐라.
그렇죠.
그 일본이 그렇게 개화한 것도 사실은 대신들이 나가서 봤거든요.
네.
야, 세계가 이렇게 변했어. 바라봄의 법칙이거든요. 그래서 잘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.
어렸을 적에 생각이 자꾸만 나는데요. <laughs> 아, 이제 낚시를 좋아해서 이맘때쯤 이렇게 동네 다리에 가서 낚시를 하고 그리고 꼭 하늘을 쳐다봤어요.
예.
이 별이 이렇게 그때는 이제 뭐 이렇게 별이 떨어지면 별 떨어진 거 보고 훌륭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.
예.
뭐 이런 걸 이렇게 네네네.
예. 아, 꿈을 가지셨고.
그리고 또 새벽에 한 4시에 일어나 가지고 운동을 하러 동네 산에 정상까지 올라가요.
어휴.
그러면 거기까지 올라가서 약수물 하나 먹고 아주 큰 바위가 있는데 거기에 딱 앉아가지고 먼 곳을 바라보면 해가 이렇게 많이 연이었대요.
야.
그럼 또 훌륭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.
아, <laughs> 그때도 꿈을 가지셨네.
<laughs> 아, 네네.
대단하시네.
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.
예.
예, 그래서 어렸을 적에 무엇을 보고 사느냐, 무슨 생각을 하느냐. 그래서 너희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는 그 말씀이 이게 같은 말씀, 비슷한 말씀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
저는 이제 어릴 학교 다닐 때 책을 많이 봐가지고 책 쓰는 것은 관심이 좀 있어요. 지금도 쓰지만은 그런데 좀 관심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그랬는데 하여튼간 바라보는 걸 잘합니다.
네.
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게 바라보는 게 공짜가 아닙니다. 나쁜 거 바라보면 반드시 잠재적으로 나쁜 행동이 나오게 돼 있고, 좋은 거 바라보면 좋은 게 나와 있는데, 반드시 우리는 마음으로나 우리가 영적으로나 예수님을 늘 바라보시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말씀을 바라보면 반드시 여러분의 실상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.
네.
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멘.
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